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미션의 차량은 현대 올뉴투싼입니다. 올뉴투싼 디젤 점 칠 이륜 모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십육 년 사월에 등록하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이고요. 아주 관리가 잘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놨는데도 정말로 조용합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자, 전면부를 보시면, 음, 현대 엠블럼과 또 그릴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깔끔하게 뭐 기스난 곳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앞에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타이어 휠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하셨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부분도 깨짐 없이 깨끗합니다. 아, 운전석 쪽의 바디라인도 정말로 깨끗하고요. 어, 아주 관리를 잘 하셨어요. 어, 뒤쪽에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소리도 정말 조용하고요. 어, 그리고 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뒤쪽에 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어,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브이지티 디젤 확인하시고요. 음, 그리고 아래쪽에 마후라 아주 간결하게 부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뒤에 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조수석 쪽에도 바디라인에 도색이나 판금할 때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정말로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에 앞 타이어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실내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러 가야죠. 실내를 보시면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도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운전석 도어, 어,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어, 그리고 운전석 시트, 허리 받침대 조절 기능까지, 그리고 시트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어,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요. 어, 키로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키로수 육만 팔천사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잘 관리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잘 관리하기도 힘든데 정말로 깨끗하게 관리한 흔적을 살펴볼 수가 있죠. 자, 내비 화면 잘 나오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 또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어, 라디오 또 선택 버튼들이 있고요. 또 공조기는 오토 공조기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운전석 열선 들어오고요. 어, 그리고 핸들 열선 들어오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어, 이렇게 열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오토 스탑 기능도 있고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도 있습니다. 위쪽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뒷 도어 트림인데요. 도어 트림에 보시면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어, 시트, 뒷좌석 시트 열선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 자, 보시게 되면 앞쪽에 예, 전체적인 투싼의 상태를 제가 어, 보여드리는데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한 차량이고요. 애지중지한 차량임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아주 잘 열리고요. 어, 그리고 트렁크 뒤쪽에 정품 매트 깔려 있습니다. 트렁크 관리도 깨끗했고요. 어, 그리고 트렁크 뭐 깨어지거나 이렇게 헤어지거나 그런 데 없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너무 깨끗한 차량을 우리가 어, 볼 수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보기에 이 차량 뒤쪽은 원래 완전 무사고답게 너무 깨끗해요. 자, 관리를 너무 잘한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뒤쪽 도어 트림도 깨어지거나 긁힌 데도 없고요. 그리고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뭐 뒤쪽에 시트도 아주 깨끗하게 눌리거나 찢어진 데 없습니다. 아주 관리 잘 하셨어요. 천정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인데요. 정말로 깨끗합니다. 완벽하게 관리한 차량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로수도 적은데 완전 무사고에 관리 또한 철저한 차량이네요. 자, 보시게 되면 바닥에는 벌집 매트 깔려 있고요. 그리고 시트 완벽하게 잘 관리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더블 에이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이 투싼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잘 전달을 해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또 다른 차량이 필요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미션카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모든 차량을 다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원에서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미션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